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꿀토끼예요. 오늘은 시월이 가기 전에 시월 weekly 다꾸를 하기 위해서 카메라를 켰습니다. 사실 샘플 다꾸도 해야 돼가지고 그냥 할까 하다가 켜봤습니다. 그래도 한 달에 한 번씩 하면 요거는 안 밀리니까요. 벌써 이만큼이나 썼어요. 많이 썼죠? 삼월부터 했는데 이렇게 두꺼워졌습니다. 어, 화면에 딱 맞아서 좋고요. 첫 번째 다꾸는 이거 지난 집집 하울에서 보여드렸던 영이 작가님 스티커고, 근데 어울리는 걸 찾았더니 뭐가 없더라고요. 그래갖고 일단 이렇게만 들고 왔고, 이렇게 붙이고, 어려워 어려워. 좀 어렵더라고요. 여기부터 붙입시다. 내년에 쓸 다이어리도 보여드려야 되는데 뭔가 보여드릴 건 많은데 영상을 찍지 못하는 나. 조금 아, 아래부터 맞추라고 하셨는데 일기는 어떻게 저렇게 쓰겠죠 뭐. 잘라놓고 이거는 웨이투패치 제품입니다. 뭔가 이쪽 너무 브라운이고 이쪽은 블루 계열인가 싶기도 하고. 이거 마테에 붙이니까 생각났는데 지난 영상 댓글에 마테 이렇게 잘못 붙이면 휘잖아요. 그거 어떻게 하냐고 질문을 남겨놓으셨더라고요. 여러분들 저 어떻게 할까요? 새로 감냐 아니면 그냥 쓰냐? 최근에 제가 제일 엉망진창으로 감았던 마테 이, 이거 이렇게 감는 거 말씀하시는 거 맞죠? <laughs> 이렇게. 정답은 그냥 쓴다입니다. 이렇게 휘었어요. 이게 약간 이 말이 컨디션도 있고 그날 제 컨디션도 <laughs> 있고 그냥 막 그냥 감기는 대로 씁니다. 사실 여기 사이로 먼지 들어갈 것 같긴 한데 끝까지 언제 쓸까요? 끝까지 쓸 수 있겠죠? 이거 집집에서 감아온 거 이것도 이렇게 됐습니다. <laughs> 여기 이렇게 다 들떠 있어요. 그냥 씁니다. <laughs> 제가 그렇죠 뭐 여러분들. 위에도 이거 붙여줄까요? 이거는 해플샵이랑 웨이투패치 아마 콜라보 했던 거. 뭔가 분위기는 어울릴 것 같긴 한데 좀 붙일까요? 뭔가 색이 너무 많이 들어가서 걱정되긴 한데 이 바인더도 항상 꺼낼 때마다 물어보시는 분들이 계신데 이거 러브미 뭐 비식스 루즈링 스크랩북 뭐 이런 이름을 가지고 있거든요. 근데 조금 비싸요. 그래서 추천을 해드려야 할지 고민이 되는 제품입니다. 근데 보관하기는 좋긴 해요. 갈색을 붙이고 싶거든요. 이거나 이거나 이거는 예전에 구매했던 에이투지 클럽 위클리 모조지 스티커인데 음, 그냥 여기에 갈색을 조금 추가하고 싶었어요. 특별한 이유는 없습니다. 어차피 스티커 붙일 거긴 한데 이렇게 얘를 한번 붙여볼까요? 윅스는 그렇다 치고 어, 이거 어디다 쓰지? <laughs> 이게 어디다 쓰지? 아무튼 윅스는 그렇다 치고 그 데일리가 엄청 많이 밀렸는데 좀 고민이에요. 데일리를 했어야 했나 싶긴 한데 어떻게든 일기를 조금만 쓰겠다는 나의 모습. 그리고 웨이트 패치. 이게 그냥 데일리 다꾸였으면 이렇게 추가를 안 해도 되는데 저는 여기 위클리를 쓰고 있기 때문에 월, 화, 수, 목 뭔가 더 있어야겠죠. 하나가 더 있어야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일기 쓸 공간은 다 만들어줬고 이제 이 스티커들로 주변을 꾸며주면 됩니다. 이제 이렇게 큰 조각들은 다 붙였고요. 요거 조그만 것들 남았거든요. 조그만 것들 붙이기 전에 알파벳 스티커를 붙여줍니다. 그때 다꾸 할 때는 말을 못했지만 이제는 말할 수 있는 이런 색감이 어울리겠죠? 요런 진한 네이비색이 갖고 싶어가지고 비슷한 계열로 좀 만들어봤어요. 이렇게 하늘 아래 같은 색이었기 때문에 이렇게, 이렇게 민트색까지 해서 색감이 진짜 예쁘거든요. 뭐지? 천사 같은데?
아, 이거 새로 사가지고 똑같은 거 찾았거든요. 그래서 옮겨줘야 되는데 이런 스티치 모양으로 살짝 나눠줄까요? 그 이틀치를 쓸 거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이, 이렇게 둘러줘도 예쁘겠다. 그 니트, 진짜 니트처럼. 오, 갑자기 좋은 생각 나. 오, 이렇게 붙입시다. 어때요? 오, 괜찮은데? 진짜 미싱에 이런 스티치가 있거든요. 헉, 예쁘다. 이거를 이렇게 쓰는 거였군요. 작가님의 큰 뜻을 이제야 알아챘나. 어, 뭔가 포인트 확 되지 않아요? 꾸민 것 마냥? 완전 예쁘네? 여기까지 붙이고 일기 써보겠습니다. 짠! 이렇게 일기는 다 썼고요. 이거 남은 거 조금 붙여줄게요. 꽃자기를 붙여줘야 이제 마무리가 되는 거거든요. 살짝 허전했던 다꾸에 생기를 불어넣는. 다 붙여버렸어요. 다 썼고요. 여기에 여기 아래쪽이 조금 심심한 것 같아가지고 이거 붙여줄까. 마인드웨이브 제품입니다. 이렇게 첫 번째 다꾸 완성! 다음 다꾸로 넘어가겠습니다. 여기 뭔가 음, 단차가 안 맞아서 조금 그렇긴 한데 <laughs> 대충 넘어갑니다. 흐린 눈 해줍니다. 두 번째는 요거 아코아이콩 작가님 스티커 골라왔어요. 같이 쓸 스티커는 이만큼이나 골라왔는데 뭘 쓸지 모르겠어요. 음, 일단 요렇게는 붙일 것 같은데 이 집을 둘 중에 하나를 붙일 거거든요. 뭐가 더 잘 어울릴지 모르겠어가지고 뭔가 느낌상 이게 더 잘 어울릴 것 같죠. 이거를 일단 이쪽에 붙이고 시작합니다. 뭔가 이런 느낌 좀 삐뚤어진 것 같은데 그냥 붙일게요. 일단 다이어리는 다 골라놓긴 했거든요. 과연 다 쓸 수 있을지는 모르겠지만 일단 여러 개 골라놨습니다. 테두리를 조금만 자를게요. 얘가 너무 테두리가 너무 두꺼워서 그냥 써도 되는데 거슬릴 때가 있고 안 거슬릴 때가 있습니다. 어, 근데 다음 달 다따따 때문에 많이 안 쓰셨다는 분도 계시더라고요. 댓글에. 저도 좀 걱정이 됩니다. 이번 달에 막 이것저것 쇼핑을 진짜 많이 해가지고 스티커는 별로 안 샀지만 엄청 많이 썼거든요. 막 가구를 사가지고 카드값 보고 깜짝 놀랐어요, 어제 저녁에. <laughs> 물론 여전히 시켜 먹는 게 제일 많긴 해요. 그게 제일 크긴 한데 거의 뭐 그 배달대행 업체긴 한데 카드값이 너무 많이 나와가지고 놀랐다. 배경을 화려하게 해주면 스티커가 몇 개 안 들어가도 괜찮거든요. 근데 비가 왔는지는 사실 잘 모르겠지만 제가 항상 첫 번째 다꾸가 좀 오래 걸리는 편인데 그 이유를 알았어요. 제가 좀 어려울 것 같은 스티커를 항상 좀 앞쪽에 한단 말이에요. 맛있는 거 나중에 먹는 스타일. 짠! 스티커는 다 썼고요. 그래서 두 번째 다꾸부터는 좀 쉬운 것 같아요. 이번에는 또 글씨 쓸 때가 너무 많은데요. 그럼 막아줘야지. 이번에는 요거를 좀 쓰려고요. 제가 핑크색을 항상 좀 쿨 톤 느낌으로 많이 뽑았는데 웜 톤이 갖고 싶어가지고 이런 느낌으로 뽑아봤습니다. 제 예전 제품들, 무테 제품들 쓰셨던 분들은 아실 수도 있는데 이거 약간 그 선셋 무드랑 sunrise 느낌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강아지가 코를 엄청나게 골고 있습니다. 이거 다 써도 예쁠 것 같거든요. 섞어서 쓰는 거 진짜 못하는데 이거 이렇게 같이 쓰면 예쁠 것 같아요. 뭔가 색이 너무 많이 들어간 것 같기도 하고 하지만 상큼하니 예쁘네요. 뭔가 색감이 이거 붙이고 싶은데 이렇게 해주고 일기 써볼게요. 짠! 이렇게 두 번째 다꾸 완성했고요. 세 번째 다꾸로 넘어가겠습니다. 세 번째는 제가 진짜 요거랑 너무너무 쓰고 싶었어요. 식식인더하우스고요. 이거랑 색감이 너무 잘 어울릴 것 같지 않나요? 이거 이번 달 신상은 아니고 지난달 신상인데 요거랑 쓰면 아주 딱일 것 같아가지고 가지고 와봤습니다. 다 쓸 수 있을까? 어차피 요렇게 붙이면 되지 않을까요? 그죠? 이거랑 이거 이렇게가 너무 겹치는 느낌이라서 좀 그렇긴 한데 어, 발 시려. 발이 너무 시려워요. 그쵸 여러분? 한 이 정도 잘라봅니다. 어, 팔십이인가 봐요. 이쪽을 조금 더 잘라봅니다. 어, 대충 비슷해졌죠?
옆에 여백이 같지 않아서 굉장히 신경 쓰이지만 신경 안 쓰이는 척 붙입니다. 지금 너무 비슷한 걸 많이 붙이면 좀 그렇잖아요. 그죠? 그냥 있는 그대로 붙여야 될 것 같은데. 네모나니까 최대한 <laughs> 삐뚤어지지 않게 붙이고 싶거든요. 이 정도 됐습니다. 이제 일기를 어디에 쓰냐가 문제긴 한데 큰일 났죠. 지금 일기 쓸 데가 없죠. 아래에는 요거를 살짝 깔아줍시다. 항상 붙이기 전에 생각하면 되는데 꼭 스티커 붙이고 나서 이런 생각을 하죠. 위에는 이렇게 붙여야 될 것 같은데 굉장히 비뚤어진 것 같은데? 남은 것들로 좀 데코를 해볼게요. 이거 은근히 이것만 싹 다 붙여도 꽉 찰 것 같긴 하거든요. 이렇게 지금 이제 남은 거 요런, 요런 것들이거든요. 꽃자기들? 이 상태에서 알파벳 스티커를 붙여줍니다. 이렇게 붙이고 나머지 자리에 이제 요거를 붙여줍니다. 비로소 요것들을 다 붙였을 때 씩씩이 다꾸가 완성이 되거든요. 이거는 왜 여기다 썼냐면 연한 부분에 일기 쓰려고 이렇게 했어요. 자, 스티커는 다 썼고요. 일기 쓰고 오겠습니다. 짠! 이렇게 일기 다 써왔고요. 네 번째 다꾸. 좀 빠르게 하려고 집중해서 하니까 말이 없어지네요. 마지막 다꾸는 이거 써볼 건데 제가 별로 아픈 일이 없거든요. 굉장히 튼튼합니다. 어지간하면 감기나 이런 거 잘 안 걸려가지고 그런데 지난번에 여쭤봤었거든요. 텍스트팩 어떤 게 필요하냐 여쭤봤더니 이런 거 아픈 거 이런 것도 만들어 달라고 하셔가지고 이거 한번 써보려고 꺼내봤어요. 다행히 저는 건강합니다, 여러분. 근데 이게 조각이 이거밖에 없거든요. 그래서 잘 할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여러 가지 모조지들을 잔뜩 꺼내왔습니다. 이거는 왠지 색감이 요게 귀여워가지고 요것만 붙여주려고 꺼내왔어요. 여기까지 해놓고 배고파서 밥 먹고 왔어요. 사실 가위가 갑자기 안 보여가지고 <laughs> 가위 찾다가 배고파서 밥 먹고 왔습니다. 위에 거도 붙일까? 이게 조각이 몇 개 없잖아요. 이렇게 세 개밖에 없단 말이에요. 배경을 조금 화려하게 꾸며줘야 합니다. 다꾸 좀 했다고 책상 위가 엉망진창이 됐어. 이거 찍어놓고 또 다꾸 좀 더 해야 하는데 샘플은 많을수록 좋으니까요. 여기 위에도 이걸 붙이고 뭔가 이렇게 해가지고 채워가는 느낌이 너무 재밌어요. 이걸 먼저 붙이고 뗄 수 있을까? 정말 힘들게 떼고 있습니다. 어, 그래 떼졌어. 왜 이거를 굳이 밑에다 붙이려고 하냐면 얘는 여백이 있거든요. 하얀 여백. 얘는 여백이 없어서 얘를 먼저 붙이고 붙이면 귀여울 것 같다. 배경이 아주 화려해졌죠? 지금 요거 한 장에다가 모조지를 몇 장을 붙이고 있는 건지. 하지만 제가 말씀드렸죠. 많이 써야 된다. 그래야지 또 많이 살 수 있다. 이렇게 해서 스티커를 하나씩 이제 붙여볼게요. 스티커가 세 개밖에 없지만 채울 수 있다고요. 색감이 알록달록해도 진짜 귀엽다, 그쵸? 좀 조합을 잘한 것 같기도. 제가 지금 네일을 안 하고 있는데 손톱이 많이 상한 것 같아가지고 근데 <laughs> 손톱이 계속 찢어져요. 그래서 아, 다시 네일을 받아야 되나 고민하고 있습니다. 그 안 하면 좀 건강해지면서 애들이 튼튼해져야 되는 거 아닌가? 왜 계속 찢어지죠? 올해는 진짜 다꾸 웬만하면 안 밀렸는데 이번이 뭔가 제일 많이 밀린 것 같아요. 거의 한 보름 조금 넘게 밀렸나?
요즘 독감 예방주사 시즌이잖아요. 저는 안 맞긴 한데 여러분들 주사 맞으세요. 귀여운데? 이 다꾸도 마음에 든다. 이거를 이렇게 세로로 해가지고 여기다 붙일 거예요. 비어 보일까봐 걱정했는데 괜찮네요. 딱 맞잖아요. 이렇게 하고 일기 써오겠습니다. 짠! 이렇게 완성했습니다. 오늘 다꾸 네 개 음, 좀 다양한 색감으로 한 것 같아요. 오, 이렇게 시월도 마무리 해봤습니다. 그럼 오늘도 행복한 하루 보내셨길 바라고요. 끝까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